마흔을 넘기면 사람들은 흔히 인맥이 곧 재산이라고 말합니다. 명함첩이 두꺼울수록, 연락처가 많을수록, 경조사에 오가는 사람이 많을수록 성공한 인생이라고들 합니다. 저 역시 그렇게 믿었습니다. 이십 대부터 쌓아온 관계들을 성실하게 유지하려 애썼고 바쁜 와중에도 모임에 빠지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마흔이 지나고 나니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토록 공들여 유지해온 인간관계가 오히려 제 건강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관계들 대부분은 진정한 우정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회사에 다녔기 때문에, 같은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같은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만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상황적 친밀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환경이 만들어준 관계였을 뿐 서로의 내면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아끼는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몰랐습니다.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는지도 모릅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저녁 약속을 잡고 어색한 웃음을 주고받으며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 안부를 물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피곤함만 남았지만 그게 어른의 삶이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경조사비는 특히 고통스러웠습니다. 매년 봄부터 겨울까지 끊임없이 청첩장과 부고 연락이 왔습니다. 한 번에 십만 원씩, 때로는 이십만 원씩 봉투에 넣어가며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일 년이면 적게는 이백만 원, 많게는 사백만 원 가까이 나갔습니다. 제 월급의 상당 부분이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인맥 관리라는 이름으로, 예의라는 명목으로 저는 기꺼이 지갑을 열었습니다. 언젠가 제가 힘들 때 이 사람들이 힘이 되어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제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많던 사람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이 년 전 회사에서 구조조정 대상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위기 앞에서 저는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친하게 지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조심스럽게 연락을 했습니다. 취업 정보라도 얻을 수 있을까? 혹시 좋은 기회가 있다면 소개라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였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침묵이었습니다. 읽씹이 이어졌고 간혹 답장이 와도 요즘 경기가 다 어려워서라는 무성의한 위로뿐이었습니다. 그토록 많은 경조사에 참석하고 그토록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던 사람들이 제가 필요할 때는 한 명도 곁에 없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관계들은 제가 멀쩡할 때만 유지되는 균열 없는 표면 위에서만 존재하는 가짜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변했습니다. 억지로 만남을 이어가는 것을 멈췄습니다. 부담스러운 모임 초대는 정중히 거절했고 형식적인 안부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너무 매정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었고 밤에 잠을 더 깊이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말이 되면 누구를 만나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조사비로 나가던 돈은 책을 사고 혼자 여행을 가는데 쓰게 되었습니다. 고독이 찾아왔지만 그 고독 속에서 오히려 자유와 평화를 발견했습니다. 가족들을 제외하고 나면 올해는 거의 아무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요. 가끔 명절이나 연말이 되면 홀로 있는 제 모습이 쓸쓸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억지로 웃으며 관계를 유지하던 그때보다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며 소진되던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낫습니다. 이제 저는 타인의 기준이 아닌 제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것보다 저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이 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남은 인생은 나 자신과의 관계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진정성 없는 백 명의 지인보다 진심으로 통하는 단 한 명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마흔이 넘어서야 배운 이 교훈이 늦은 것 같지만 그래도 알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불필요한 관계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용기 내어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사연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마흔을 넘기고 나서야 인간관계를 대부분 정리했다는 이분의 이야기는 사실 우리 주변에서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제 지인 중 한 명도 비슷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나니 그토록 친하다고 생각했던 동료들이 하나둘 연락을 끊었다고 합니다. 명절 때마다 보내던 선물도 생일 축하 메시지도 어느 순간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유지하고 있는 그 많은 관계들이 과연 진짜 관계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혹시 그저 상황이 만들어준 인연을 진심이라고 착각하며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웁니다. 인맥이 재산이라고, 사람이 많을수록 좋다고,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명함을 모으고 모임에 빠지지 않으려 애쓰고 피곤해도 술자리에 나갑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 곁에 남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사연 속 주인공처럼 위기가 닥쳤을 때, 진짜 필요할 때 연락이 되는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경조사비로 매년 수백만 원을 쓰고 주말마다 약속을 잡아가며 유지한 관계들이 알고 보면 허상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의 배신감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제 친구 하나는 사십 대 중반까지 엄청난 인싸였습니다. 매주 저녁 약속이 있었고 연락처에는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찍은 사진이 올라왔고 생일이면 축하 메시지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건강 문제로 쓰러진 적이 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는데 그동안 병문안 온 사람이 가족 빼고 단 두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오 분 남짓 얼굴만 보고 가버렸습니다. 퇴원 후 그 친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모든 모임을 정리했고 연락처도 대부분 지웠습니다. 지금은 가족과 단 세 명의 친구하고만 연락하며 산다고 합니다. 처음엔 외롭다고 했지만 육 개월쯤 지나니 오히려 편하다고 하더군요. 억지로 웃을 필요도 없고 관심 없는 이야기를 들을 필요도 없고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확 줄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제 대학 동기 중 한 명은 졸업 후부터 철저하게 혼자 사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동창회도 안 나가고 회식도 최소한만 참석하고 주말엔 거의 집에서 혼자 시간을 보냅니다. 처음엔 다들 이상하다고 수군거렸습니다. 왜 저렇게 사느냐, 친구도 없이 외롭지 않냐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친구가 가장 건강하고 여유로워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인간관계 스트레스로 술을 마시고 위장약을 먹을 때 그 친구는 책을 읽고 운동을 하고 새로운 취미를 배웠습니다. 경조사비로 나갈 돈을 모아 작은 아파트도 한 채 장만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았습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니 자기 자신과 진정으로 마주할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한 명은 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정작 필요할 때 혼자였고, 다른 한 명은 혼자 있었지만 진정으로 자유로웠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외롭지 않을 거라는 착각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진심이 통하지 않는 백 명과 함께 있는 것보다 혼자 고요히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훨씬 덜 외롭습니다. 억지로 맞춰야 하는 관계, 형식적으로 유지해야 하는 인맥, 체면 때문에 끊지 못하는 연락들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은 병들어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계속 분비되고 수면의 질은 떨어지고 면역력은 약해집니다. 사연 속 주인공처럼 건강까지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뇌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뇌는 진정성 있는 관계와 형식적인 관계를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진심이 통하는 대화를 나눌 때는 옥시토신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지만 억지로 맞춰야 하는 관계 속에서는 오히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관계가 나에게 독인지 약인지를 말입니다. 단지 우리의 이성이 그것을 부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인맥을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 착한 사람으로 보여야 한다는 욕망, 외톨이가 되면 안 된다는 두려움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마흔이 넘으면 깨닫게 됩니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백 명의 지인보다 다섯 명의 친구가 낫고 매주 만나는 열 명의 동료보다 일 년에 한 번 만나도 진심이 통하는 단 한 명이 더 소중합니다. 사연 속 주인공이 모든 관계를 정리하고 나서 오히려 평화를 찾은 것처럼 때로는 비워내는 것이 채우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고독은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고 진정한 나와 대화하는 시간이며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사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힘들게 유지하고 있는 관계가 있다면 한 번쯤 멈춰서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과의 만남이 나를 성장시키고 있는가, 아니면 소진시키고 있는가? 이 약속이 끝나고 집에 돌아올 때 기분이 좋은가, 아니면 피곤하기만 한가? 정말 힘들 때 이 사람에게 연락할 수 있는가, 아니면 그저 형식적으로 안부만 주고받는 사이인가? 솔직하게 답해 보십시오. 만약 그 답이 후자라면 그 관계는 과감히 놓아주는 것이 서로를 위한 일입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의미 없는 관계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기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이 너무 소중합니다. 이제는 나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할 때입니다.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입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아니, 혼자이기 때문에 비로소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택을 응원합니다. 교훈일화였습니다.